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증언한다면 내 증언은 참되지 못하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 주시는 분은 따로 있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된다는 것을 나는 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에 그는 이 진리를 증언하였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내가 사람의 증언이 필요해서가 아니다. 그것은 다만 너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면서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잠시 동안 그의 빛 속에서 즐거워하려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성하라고 주신 일들, 곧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바로 그 일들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증언하여 준다. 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 주셨다. 너희는 그 음성을 들은 일도 없고 그 모습을 본 일도 없다. 또 그 말씀이 너희 속에 머물러 있지도 않다. 그것은 너희가 그분이 보내신 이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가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그 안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성경은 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생명을 얻으러 나에게 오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너희에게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는데 너희는 나를 영접하지 않는다. 그러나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영접할 것이다. 너희는 서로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은 구하지 않으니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내가 너희를 하나님께 고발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모세가 나를 두고 썼기 때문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모세의 글을 믿지 않으니 어떻게 내 말을 믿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증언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상하다. 세상에서 내가 듣는 얘기와는 좀 많이 다른데 라는 생각을 하십니까? 교회에 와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어, 들을 때마다 예수님의 말씀이나 세상에서 전하는 말씀이나 어, 크게 다름이, 다를 바가 없군. 납득이 가능해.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아니면 교회를 와서 메시지를 들을 때마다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이게 현실에 맞아? 어, 그런 생각이 듭니까? 그럼 후자에 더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잘 듣고 있는 겁니다. 어, 예수님의 말씀이 세상이 전하는 메시지와 같으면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세상에서 우리가 주로 많이 듣는 세상의 음성은 주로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세상의 음성은 주로 누구에게 들어요? 친구에게 듣고, 뭐 어른들은 친구, 이웃에게 듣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자주 듣는 말은 이런 것들이죠. 너 이거 있어? 너 이거 있어야 행복해. 너 이거 없어? 이거 없으면 불행할 텐데. 너 이거 갖추었어? 어, 그러면 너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시작이야. 점점 더 잘 갖추어 가길 바래. 어, 좀 반대로 말하면 이것 없으면 너 불행해. 살지 못해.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진 이것을 너 가지지 못했다면 너는 불행할걸. 사는 게 사는 게 아닐걸. 이런 식의 내용들을 세상에 많이, 세상에서 많이 듣죠. 제가 그걸 뭐 언제 많이 깨닫냐면 아이들의 패션 유행이 거의 똑같이 가요. 까만 게 확 까만 열풍이 불면 까만 걸 싹 다 입었다가 뭐 긴 거 입으면 긴 걸 다 입었다가 어, 이렇게 해야 우리는 사는 거야 라는 것을 느낄 만큼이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이나 그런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은요, 여러분 극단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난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아. 난 죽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사랑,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만한 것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어, 나는 없는 게 낫겠어. 제가 좀 과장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 과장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마다 기회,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마다 듣는 메시지는요, 친구와 얘기를 나눌 때나 티비의 드라마를 볼 때나 또 요즘은 채널 하나 건너뛸 때마다 쇼핑이 나오죠. 쇼핑몰. 그죠? 쇼핑몰에서 듣는 얘기, 여러분 이것을 갖추십시오. 이것이 바로 삶입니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죠. 이게 바로 the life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이 있어야 삶입니다. 그 반대는 뭐예요? 이것 없으면 당신 불행할걸요? 사는 게 아닐걸요? 라고 거듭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정반대예요. 우리 지난주 말씀에 들었지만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사람은 뭘 얻었다고요? 우리 지난 번역은 영생, 우리 새 번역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무엇에 이르지 않는다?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쉽게 바꾸면 죽음이에요. 죽음에 이르지 않는다. 사는 것을 주었고 살 수 있게 해주었고 죽음에 이르지 않는다. 어떻게 되었다? 죽는 것에서 사는 것으로 너희들은 지금 옮겨졌다 라는 메시지를 지난주 들었죠. 고개 끄덕끄덕 했었잖아요. 그죠? 그렇게 지난주 메시지를 들었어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정반대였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주로 어디에 더 무게감이 기울어집니까? 우리가 평소에 더 많이 듣는 메시지. 거기에 귀, 무게감이 더 기울어져서 나 못 살겠어. 사는 게 사는 게 아닐 것 같아. 없는 게 낫겠어. 좀 과장하면요.
그런 암시를 받으면서 우리의 마음은 늘 불안하고 조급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가 하고 초조하다 이 말입니다. 놀면서도 이게 노는 게 아니야. 이렇다 이 말입니다. 오늘 말씀 읽어보십시오. 내 말을 듣는 사람에게 생명이 있다고 하는 메시지를 예수님이 얘기하니까 자기들끼리 공유하던 메시지와 전혀 다른 얘기하니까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당신 누구요? 갑자기 나타나서 당신이 얘기하는 것 우리가 뭘 보고 믿으란 말이요? 라는 식의 예수님을 향한 도전적인 말들이 있었어요. 누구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입을 통해서. 당신 갑자기 나타나서 당신이 메시아이니 생명을 준다느니 사망에서 죽음으로 옮겨졌다느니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당신 누구요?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메시지 속에서 하시는 이 어려운 메시지를 한마디로 풀면은요, 이 얘기는 지금 갑자기 내가 나타나서 날 한번 믿어봐라 하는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이 오래적 모세로부터 세례 요한에게 이르기까지, 자, 이걸 한마디로 바꾸면 구약 성경, 한마디로 구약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는 옛 선지자, 최초의 선지자라 말할 수 있는 옛 선지자 모세로부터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예요? 세례 요한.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마지막으로 예언, 예언한 세례 요한에 이르기까지 계속하여서 너희 유대인들에게 증언되어 온 메시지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단 한 번도 논조를 바꾸지 않고 얘기하는 말투를 바꾸지 않고 한결같이 메시지를 전해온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의 아들로 오시는 그 아들 하나님을 통하여서 너희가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더 쉬운 말로 너희가 살게 될 거다. 살게 될 거다. 더 쉬운 말로 하면 잘 살게 될 거다. 잘 살게 될 거다. 누구를 통해서요? 우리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잘 살게 될 거라는 것을 말해 주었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메시지와 정반대죠. 뭐 성경을 언급하면서 이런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어 별로 설득력 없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 성경을 안 읽어온 사람들, 혹 우리 중에서 성경은 거의 안 읽어보는, 제가 이렇게 내주는 이 종이만 한번 힐끔 쳐다보고 주중에 한 번도 성경을 열어보지 않는 사람에게는 뭐 이런 얘기가 별로 신빙성 있게 다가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은 별로 관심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성경을 듣는 지금 이 유대인들은요, 거절할 수 없는 이유가 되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성경에 대하여서는 누구보다도 전문가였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통째로 외우려 드는 사람들이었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람의 아들로 오시는 하나님 사람, 그 메시아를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을 기다려야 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으로서, 그런 자로서 왔다고 얘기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다 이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핑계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성경 글귀에 대해서 전문가였기 때문에 기다리는 사람들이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정말 그런가 하면서 탐구하는 마음으로 들었습니까? 아니면 네가 뭔데? 네가 뭔데 갑자기 와가지고 어? 생명을 준다고 하느니 그런 얘기를 하는데, 더군다나 우리가 정한 안식일 규칙까지 깨가면서 사람을 살리느니 고치느니 이런 일 하면서 도대체 넌 누구야? 라고 하는 식의 접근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을 만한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거절한 것이 아니라 이들은 예수님을 믿고 싶지 않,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싶지 않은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무지하고 그들이, 그들이 연구에 따라서 예수님을 믿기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그들 입장에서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내용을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에 얘기하는데요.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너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는데 너희는 나를 영접하지 않는다. 그러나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영접할 것이다. 너희는 서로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오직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은 구하지 않으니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여기서 주목해 볼 만한 문구는요. 너희는 서로 영광을 주고받는다. 서로 영광을 주고받는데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말을 각색하면요, 이것은 거래예요. 거래. 거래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생명이니 영광이니 하는 것에 대하여 마음에 들지 않는단 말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러분 물건을 살 때 마음에 들지 않는 물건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것에 대한 관심을 두지 않을 뿐 아니라 그것에 대하여 난 당신의 말을 들으면서 당신의 이끔에 대해서 충성할 가치를 못 느끼겠는데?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거래가 일어난 거죠. 마음에 드는 일이 있으면 어, 나 당신이 이끄는 길에 난 충성을 다 해볼게요. 내가 당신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할 텐데 예수님이 얘기하는 이 생명에 대해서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매력을 느끼지 못하니까 당신 뭐요? 뭐 더군다나 우리가 바라는 것을 준다고도 말하지 않네요.
어, 당, 나는 당신을 따를 가치를 느끼지 못하겠어요. 거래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메시지를 보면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영접할 것이다. 이 다른 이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면 서로 뒤이어지는 사십사 절의 메시지를 가지고 서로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제가 다 각색한 말로 거래가 일어날 만한 그런 제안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너희가 귀가 솔깃하면서 듣는다 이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메시아를 자처하면서, 예수님이 아닌 어떤 사람이 메시아를 자처하면서 이렇게 왔다고 가정해 보세요. 제가 바로 그 삶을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쇼핑몰에서 광고하듯이 내가 당신에게 바로 이것이 삶이라고 느낄 만큼 바로 그것을 주겠습니다 라고 제안했다라면 아마 사람들은 그 사람을 따라가면서 네, 내가 당신을 따라갈래요. 그 삶을 저에게 주십시오. 잘 입게 해주시고 잘 먹게 해주시고 즐겁게 해주시고 마음껏 쾌락을 느끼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당신에게 충성을 바치겠어요 하면서 충성과 그 거짓, 거짓 어, 장사꾼이 주고자 하는 것을 주고 약속받고 나는 충성을 바치고 하는 거래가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의 사람들이 따르고 추종하는 영광은 주님께서 받을 생각이 없다. 그래서 사십일 절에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런 사람의 영광을 받지 않는다. 속지 않는다. 이에 대한 대답은 예수님께서 삼십사 절에 이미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거래를 이루시려고 온 것이 아니라, 삼십사 절 보세요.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내가 사람의 증언이 필요해서가 아니다. 그것은 다만 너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단어는 필요입니다. 필요, 필요. 어. 내가 너희의 충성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거래를 일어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생명을 주려고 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숭앙과 추종을 필요로 하지 않으세요. 너희들이 주고자 하는 칭찬을 주님은 기대하지 않으세요. 기대하시지만 그것이 필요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스스로 만족한 하나님이세요. 거래가 아니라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선물로 주려고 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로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참되신 것은요, 선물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거래로 주고받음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세상이 말하는 것을 주지 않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넉넉하게 주실 것입니다. 주실 것입니다. 성경에 약속한 대로 너희에게 필요한 생명을 주려고 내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뭘 주고 받자고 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너희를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내가 필요한 거야. 나는 하나님이 지금 약속해 오신 그 삶을 지금 약속해 오신 그 살아있는 삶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려고 하고 있어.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사인을 보여주었잖아. 누워있는 자가 일어나는 그 기적을 보여주었잖아. 나의 이 기적을 보고 내가 너희들에게 사는 것을 허락한다는 것을 너희 확인하길 바래 라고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로 낙심할 때가 언젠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우린 주로 낙심할 때가 언제였어요? 밥을 못 먹어서 배고파서 낙심했나요? 요즘 안 그래요. 어. 목숨이 위태로운 위기를 겪으면서 어, 너 죽을지도 몰라 하면서 목숨의 위태로운 것을 실제로 느끼면서 여러분 슬퍼한 기억이 있습니까? 그런 기억은 요즘 잘 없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위기에 몰린 사람들도 있지만 우린 보통 그렇지 않아요. 집이 없고 어디 갈 차비가 없어서 슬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처지가 아니에요. 보통 우리는 어떤 처지에서 슬퍼합니까? 남들이 누리는 고급스러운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슬퍼하고, 남들만큼 폼나지 못할 것들을 걱정해서 슬퍼하죠. 남들처럼 혹은 남들보다 더 훌륭한 환경에 거하지 못하고 멋있는 곳을 여행하지 못할까 봐 슬퍼하죠. 여러분들에게 그걸 누가 가르쳤어요? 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을 슬퍼하고 속상해하라고 가르쳤습니까? 그것은 세상이 만들어낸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말들에게, 말들에 우리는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불행하게, 불필요하게 자책하고 슬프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줄게 라고 제안하는 그 제안에 우리의 마음이 이끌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잘못된 것을 주지 않으시고 좋은 것을 넉넉히 주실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주지 않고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우리의 마음이 헛되게 슬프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을 조금 바꿔서 얘기해 볼게요. 더 나아가서 누가 우리에게 당신의 삶을 좀 더 즐겁게 해줄게요. 어, 더 맛있는 거 줄게요. 더 행복하게 해줄게요. 당신 지금 충분히 즐거워요. 더 짜릿한 즐거움이 있어요. 거기로 당신을 이끌어 줄게요. 라고 할 때 여러분 주로 어떻게 답할까요? 어, 그런 게 있어요. 어, 저 지금 충분히 즐거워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그런 요청에 마음이 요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짜릿한 행복을 줄게 하더라도 어, 그럴까? 라고 하면서 거래를 발생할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아니에요. 어, 지금 충분히 즐거워요. 우리 가족들과 만족스럽게 사랑해요. 맛있는 것 더 없어도 괜찮아요. 더 놀라운 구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그 이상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음, 사람들이 말하는 더 나은 것을 위해 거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 좋은 것을 충분히 주십니다. 이 말을 오해해서 여러분 게으르게 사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개발하지 마십시오. 어, 그냥 진학도 하지 말고 그냥 물러나 있으십시오. 그런 얘기 하는 건 아닌 거 아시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의무를 다하고 책임을 다하는 것에 대해서 그동안 충분히 강조해왔어요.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세상의 허황된 제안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세상과 거래하지 말고 이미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시오. 그러므로 모든 순간 세상의 이익을 따라 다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받으시고 만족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의지했던 모든 것 떠나가고 억울한 마음은 거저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주어진 내 삶이.